자, 오늘은 weight와 잘록함이 잘 표현된 숏컷 스타일 해보겠습니다. 오늘 스타일의 포인트는 잘록하고 타이트한 목덜미, 그 위로 쌓이는 weight가 포인트입니다. 라인은 square로 반듯하게 만들어준 다음 첫번째 섹션은 occipital bone 포인트에서 시작해 pivot을 이용해 타이트한 graduation을 만들어주겠습니다. 타이트한 under에 쌓이는 무게감은 목덜미는 sleek하게 만들어주고 납작한 뒷부분의 볼륨을 더 살아보이게 해줍니다. 두번째 섹션부터는 vertical, 두상을 따라 돌아가는 on base로 진행합니다. Under에서 아주 약간의 disconnection을 만들어 극적인 폼을 만들어 줄 겁니다. 이 부분이 weight의 포인트가 되어주는 동시에 under의 잘록함과 over의 볼륨감을 연결시켜주는 중요한 섹션입니다. 세번째 섹션, weight 포인트를 의식하며 graduation을 만들어줍니다. Vertical 섹션은 세로폭을 강조한 디자인이므로 좀 더 sleek한 느낌의 bob 스타일에 좋습니다. Graduation 특유의 두께를 잡아줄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단점은 weight 포인트가 덜 확실한 느낌이 있습니다. 백의 마지막인 top 섹션, 컴팩트한 느낌을 내고 싶으므로 on base로 컷해줍니다. 단, 너무 가벼워지면 특유의 라인감이 사라져버리므로 high graduation 커팅 라인으로 컷해줄 겁니다. 백의 weight를 약간 올려주기 때문에 무게감이 있으면서도 가벼운 느낌을 만들어줍니다.
사이드 첫번째 섹션 square로 라인을 만들어줍니다. 각도 없이 컷. 가이드는 귀 뒤 일 센티미터에서 가져와 길이를 만들어줍니다. 너무 무거워지지 않도록 그대로 들어올려 컷, 가벼운 라인을 만들어줍니다. 두번째 섹션 vertical 섹션 graduation 커팅 라인으로 컷해줍니다. 앞이 점점 닫히는 스타일이므로 뒤쪽으로 조금씩 over direction하여 컷해줍니다. 시크한 느낌의 숏컷이므로 front가 열리거나 둥그러지지 않도록 컷해줍니다. 세번째 섹션도 마찬가지로 컷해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컷. 사이드에서 백까지 깔끔한 라인이 나올 수 있도록 의식하며 폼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드라이컷 해주겠습니다. Blunt로 잘라놓은 base cut을 좀 더 부드럽게 하기 위해 point cut으로 outline을 무너뜨려 줍니다. 귀 뒤쪽에서 백의 중앙으로 넘어가는 이 부분이 무겁게 뭉쳐있으면 sleek한 느낌이 없어지므로 이 부분에 무게감을 확실히 제거해 주겠습니다. Disconnection, thinning, slicing 등 여러가지 테크닉이 있습니다만 저는 slicing으로 좀 더 안쪽에 공간감을 만들어 잘록한 느낌을 강조해 주겠습니다. 사이드도 마찬가지로 질감 처리해 주겠습니다. 앞쪽에 층이 없어 무겁기 때문에 조심조심 slicing을 조금 넣어줍니다. 폼은 타이트하게, 헤어는 결이 표현될 수 있도록 드라이컷 해줄게요. 좀 더 tailor된 느낌을 주기 위해 꼼꼼하게 refine 하겠습니다.
Weight와 잘록함이 잘 표현된 short bob 스타일입니다. 타이트한 nape와 무거운 front가 시크하고 세련된 느낌을 만들어줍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Made a promise to myself and I repeat it in my head. Set your mind free, set your mind free. No one knows what I've been through, but this is the end of me and you. Set your mind free. Oh, hey, yeah. Oh, oh, right, yeah, yeah. Oh. Made a promise to myself, this time I will keep it. Where there's a will, yeah, there's a way. With every smile, with every tear, I know I will make it. I'm gonna see a brighter day, brighter day.